지금 다들 못 믿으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증거 사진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 보여주세요.
아, 저 때가 사실은 이 허벅지와 등에 꽤 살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때 뚱뚱해서 사진을 잘 안 남겼는데 그나마 저게 이제 70kg대.
와.
네.
아니 근데 바지나 이 허벅지 이쪽으로 비춰지는 게 70kg대 믿을 수 있는 사진 맞아요.
아, 그렇죠. 이 하체 쪽으로.
맞아요.
아니 근데 그런 몸매였지만 지금 이렇게 완벽한 몸매를 보니까 과연 실패하지 않는 선 다이어트 정체가 진짜 궁금해지거든요. 그게 뭔가요?
네, 일단 이제 선 다이어트는 선하면 뭐예요, 우리 수정 씨?
태양.
태양이잖아요.
네.
네. 해를 말하는데 해가 뜨면은 우리 몸도 깨어나요.
그렇죠.
그래서 활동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해가 떠 있는 동안 양껏 먹으면서 하는 다이어트를 선 다이어트라고 합니다.
양껏 먹을 수 있다고요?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 아니에요? 혹시 그 낮 동안 그냥 마음껏 먹는데 먹는 게 제한적인 거야. 막 풀떼기, 막 양념 안 된 샐러드에 소스 넣으면 안 되고 막 그런 것만 먹어야 되고.
방울토마토.
절대 그렇지 않아요.
빵 먹으면 안 되고 막 이런.
그렇게 되면 제가 이렇게 몇십 년 동안 못 하잖아요.
네.
사실 선 다이어트 프로젝트는 제가 평상시에 했던 이 다이어트 노하우에 우리 김정은 교수님 너무나 이 식단을 잘 짜주시는 또 거기에 맛있는 식단에다가 김주현 트레이너 너무 유명하거든요.
아하. 네. 그렇죠.
네, 이 트레이너의 즐거운 운동 노하우가 더해져서 건강한 식단을 정말 맛있게 먹고 또 즐겁게 운동을 해서 빼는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예.
절대 실패할 수가
아, 이게 삼위일체가 돼야 되는 거군요.
네, 살을 빼는 식단 하면은 무조건 굶거나 맛없는 음식을 생각하면서 우울해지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식단. 제가 엄청 신경을 써서 영양까지 매일 제대로 분석해서 만들었거든요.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을 양껏 먹으면서 체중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양껏 먹으면서?
적게 먹는 게 아니고 많이 먹는다고요? 제가 아직까지도 의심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끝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저 궁금한 포인트가 있는데 해가 떴을 때 마음껏 먹었잖아요.
네, 네.
그럼 해가 지면 굶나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먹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저녁에도 먹어야 됩니다.
정말?
그리고 사실은 저녁을 안 먹게 되면 잠이 안 오잖아요.
네.
맞아. 잠이 안 오면 또 살이 계속 찔 수밖에 없어요.
네.
저녁을 먹는다고?
네. 저녁에는 잘 자야 되니까요. 몸을 자면서 잘 정화시키고 또 잠도 잘 오는 정화 쉐이크를 저녁에 드셔야 됩니다.
정화 쉐이크요.
좋네요.
네, 네.